안녕하세요 여러분, 린입니다. 오늘은 친구들이랑 일식당에 왔어요. 벤톤빌이 사람이 진짜 없잖아요. 교통체증도 아틀란타 생각하면은 진짜 이게 교통체증인가 싶을 정도로 없거든요. 벤톤빌이 너무 좋은 게 사람이 없고 한가하고 항상 여유가 가득해서 좋은데, 이 식당은 저번에 왔더니 예약 안 하면 1시간 기다려야 된다고 해서 벤톤빌에도 이런 식당이 있구나 깜짝 놀랐습니다. 일식당인데 이렇게 철판 요리를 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특이하죠? 벤턴빌에선 찾기 어려운 컨셉이죠. 근데 제가 신기한 게 벤턴빌에서는 모든 아시아 식당이 다 주로 백인이 합니다. 제가 그 어느 곳을 가도 주로 아시아 식당은 중국인이나 한국인이나 일본인 본인들이 하거나 아니면 멕시칸 사람들이 많이 했는데 벤턴빌은 진짜 백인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아시안 식당들도 백인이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저번에 갔던 한 식당도 다 백인이었어요. 근데 그렇게 공급이 다 백인이라서 그런지 수요가 다 백인이라서 그런지 아무튼 아시안 식당들이 다 진짜 아시안 맛이 안 납니다. 다 덜 맵고 더 달고 그런 맛이에요. 그리고 여기 철판 요리하는 거에서도 보이시겠지만 그렇게 능수능란하지 않고 좀 실수도 하고 그런 느낌? 그렇지만 항상 생각하는 게 벤턴빌에서 이 정도가 어디야, 감사해야죠. 그나저나 정말 여기는 백인 마을인 게 세차장을 가도 백인이고 호텔을 가도 백인이고 또 청소부들도 백인입니다. 보통 다른 미국 지역 갔을 때 백인들이 안 하는 직업을 전부 다 백인이 하고 있어요. 당연히 백인들이 하는 직업도 백인이 하고 있고요. 제가 이런 곳에서 살아보는 건 태어나서 또 처음이네요. 애틀란타랑은 진짜 정반대죠. 애틀란타는 흑인이 진짜 많거든요. 그래서 공항부터도 안내원도 다 흑인이고 어딜 가나 다 흑인이에요. 근데 여기는 어딜 가나 정말 거의 다 백인입니다. 저번에 친구가 교회 간다고 따라가 볼래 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일요일에 교회도 가봤는데요. 여기 벤턴빌에서 가장 큰 교회 같아요. 진짜 컸는데 아무튼 거기에 앉아있는 80%가 백인이더라고요. 진짜 제대로 백인 마을이죠. 그럼 여기서 또 드는 의문이 있겠죠. 혹시 racist가 맞나요? 저는 지금 주로 벤턴빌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못 느꼈어요. 워낙 월마트 직원들로 구성된 곳이다 보니 어느 정도 좀 수준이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다행이죠? 그리고 여기는 태국 친구랑 태국 음식 먹으러 간 날입니다. 각종 나라의 식당을 그 나라 친구들이랑 같이 갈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et's go. I really wanted to try here.
We're going to break his car?
Yeah. <laughs> So he said yes. Oh, there's no veggie. It's real American breakfast. They can make you fat. <laughs> Oh, Benedict is so different from what I expected. Zipline, zipline 하러 왔어요.
벤턴빌에서 차로 40분 거리에 있는 유레카 스프링이 짚라인이 되게 유명합니다. 그래서 친구들이랑 짚라인 하러 왔어요. 사실 인턴 오기 전에는 이제 벤턴빌 가면은 친구도 없고 아는 사람도 없고 차도 없고 완전 집에 갇혀 있겠네, 답답해서 어떻게 살까 했는데 오자마자 비슷한 성향의 친구들을 만나서 엄청 친해지고 같이 여기저기 놀러 다니니까 너무 좋아요. 애틀란타에 있을 때보다 더 많이 놀러 다니고 마음도 훨씬 편한 것 같아요. 이게 아무래도 일단 여기서 다들 어느 정도 돈을 벌고 있고 5시 이후에는 다 같이 퇴근을 하니까 제가 연락하는 게 부담스럽지 않고 또 다들 근처 호텔에 살고 있으니까 만나기도 너무 쉽고 여러 가지 조건들이 진짜 네트워킹하면서 best friend 되기 딱이에요. 아무튼 이날 이 짚라인은 인당 10만원 조금 넘게 들었고요. 저는 사실 엄청 긴 짚라인 하나 하는 줄 알았는데 9개의 짚라인을 했어요. 총 1시간 반 동안 했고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 이렇게 제대로 된 짚라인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 해보는데 풍경도 멋지지 않나요? 물이 없는 거는 요즘 비가 너무 안 와서 물이 다 말랐대요. 그래도 멋지죠? 근데 아까 백인마을 관련해서 조금 더 덧붙이자면 유 아칸소 다니는 친구는 여기 벤턴빌보다는 훨씬 밑에 살고 있거든요. 근데 거기서는 인종차별을 좀 당했다고 하네요. 뭐 go back to China 막 이런 식으로 소리 지른다든지 욕한다든지 하는 거를 꽤 많이 겪었대요. 특히 코로나 이후로요. 놀랍죠? 저는 사실 미국 와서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어요.
Spring on Main. Spring on Main is my favorite place in town right now.
Spring on Main.
Spring on Main. It's downtown on Main.
유레카 스프링 다운타운입니다. 왠지 미국보다는 뭔가 유럽 분위기가 가득하네요. 회사 돌아가서 유아칸소 친구한테 너가 추천해줬던 유레카 스프링 잘 다녀왔잖아 했더니 그 친구가 유레카 스프링이 성소수자를 포용하는 다양성으로 되게 유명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여기 다운타운에 무지개 깃발이며 무지개 색깔이 곳곳에 엄청 많았나 봐요. 이때 갔을 때는 무지개가 하도 많아가지고 제가 생각하는 그 무지개의 상징성이 맞나 싶을 정도였거든요. 근데 맞았네요. 아무튼 짚라인 가이드 찐 현지인이 추천해준 이 스프링 온 메인은 브런치 가게입니다. 이렇게 베네딕트랑 샌드위치 등등을 팔고 있는데요. 가이드가 추천해줬던 거는 바로 제가 주문한 버거예요. 다른 친구 두 명도 저랑 똑같은 버거를 주문했습니다. 저는 사실 버거를 좋아하진 않는데 여기가 버거 맛집이라는데 또 버거를 먹어야죠. 이제 잘 먹었으니 다운타운을 구경해 볼 건데요. 여기에서는 아기자기한 기념품들을 많이 팔고 있어요. 근데 거리가 보면 볼수록 정말 유럽 같네요. 오늘 같이 온 친구들은 제가 여기 인턴 와서 계속 같이 놀고 있는 친구들입니다. 제가 느끼기에 한번 그룹이 정해지면 그 그룹을 옮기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또 그 그룹이 제일 마음에 들기도 하고요. 그래서 처음에 어떤 친구들을 만나는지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애틀란타에서도 첫 학기에 만났던 그 친구들이랑 계속 쭉 가고 있거든요. 여기 벤턴빌에 와서도 당연히 처음에 만났던 그 친구들이랑 계속 친하게 지냈고요. 또 다행히 그렇게 처음에 제가 살펴보고 친하게 되는 친구들이 저랑 성향이 실제로도 되게 잘 맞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또 그 친구들이랑만 놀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어쨌든 어딜 가나 이렇게 잘 맞는 친구들을 만날 수 있다는 게 너무 행운이지 않나요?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게 좋은 사람들 만나게 해주세요거든요. 근데 미국에 와서 정말 좋은 사람들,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요. 다음 목적지는 블루 스프링이에요.
예.
This is Blue Spring. This is for nature.
Yes.
It's not that hot. It's good to walk.
이날 원래 유레카 스프링이 너무 좋아서 이미 3번 이상 방문했다는 친구랑 같이 왔었거든요. 근데 여기 블루 스프링이 그 친구 최애 장소래요. 그래서 뭐 하는 곳이야 했더니 설명하기 힘든 그냥 자연이 있는 곳이래요.
Flying pig. <laughs> Flying pig.
본격적으로 입장하기 전에 기념품 샵이 있네요.
Yeah, this is cute.
진짜 친구 말대로 이곳은 자연 그 자체였는데요. 파란 물 웅덩이가 한가운데 있어서 블루 스프링인가 봐요. 사실 여기 벤턴빌이나 저번에 텍사스 갔을 때도 그렇고 이렇게 내륙 지방에서는 파란 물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대부분 좀 흙탕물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근데 여기는 이렇게 파란 물이네요. 저는 이렇게 자연에서 걷는 걸 좋아하는데 조금 더워도 걸을 수 있으면 걷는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다행히 여기서 만난 여자친구들이 다들 저랑 성향이 비슷해요. 그래서 이런 곳에서 같이 즐길 수 있으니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자연이 잘 보존된 만큼 각종 야생동물들도 살고 있는데요. 야생 사슴도 만나고 이렇게 야생 수달도 만났어요.
It's watching us. Yeah.
여기는 이제 나가기 직전 마지막 숲인데요. 원래 와봤다는 친구가 여기에서 원래 독수리들을 볼 수 있대요. 기대하고 갔는데 진짜 독수리들이 저희 보고 바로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한 8, 9마리는 본 것 같은데 막상 카메라 드니까 다 이미 없어지거나 너무 멀리 있어서 안 잡히네요. 독수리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옛날 옛날에 엄마 아빠 따라서 강원도 철원 갔을 때 이후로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저기 앉아있는 새도 사실 독수리예요. 자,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볼까요? 저는 원래 한국에서도 마트 다니는 걸 좋아해서 옆에 마샬스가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퇴근하고 이렇게 구경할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7월인데 벌써 이렇게 할로윈 장식들이 가득하네요. 역시 미국은 할로윈에 늘 진심이군요. 생각해보면 제가 미국 올 때 항상 8월에 왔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8월에 오면 벌써 할로윈 장식들이 곳곳에서 많이 발견돼서 신기했는데 무려 7월부터 준비하는 거였군요. 이런 거 보면 저는 지금 집도 없는데 막 사고 싶은 마음이 불끈불끈 솟아요. 저도 언젠가 미국에서 집을 갖고 할로윈 장식을 꾸밀 수 있는 날이 오면 좋겠네요. 생각해보니 이번 할로윈은 기숙사에서 보내게 되겠군요. 작년에는 제가 학교에서 좀 멀리 떨어진 곳에서 살고 있었잖아요. 그래서 학교의 할로윈 분위기를 느끼기 어려웠거든요. 이번에 한번 지켜볼게요.
첫 야근을 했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어도 회사가 너무 추워요, 진짜. 에어컨 좀 안 켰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지금 9시인데 9시가 이렇게 밝답니다. 9시인지 생각도 못하겠죠. 한국에서 대충 저녁 7시 정도 밝기인 것 같아요. 9시에 끝나도 이제 친구가 데리러 오기로 해가지고 다행히 차 타고 가면 됩니다. 불태워라 야근야근! 정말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재택 기간이기도 하고 여기 월마트 직원들을 보니까 절대 늦게까지 일하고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원래 월마트가 또 워라밸로 되게 유명한 회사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다른 빅테크에 있다가 나이 조금 먹고 가족들도 챙겨야 되고 할 때 월마트로 오면 사람들이 진짜 딱 알맞은 시기에 옮겼다라고 하더라고요. 사람이 하나도 없어도 불을 다 켜놔요. 역시 미국은 불을 막 켜고 에어컨도 막 켜고 비닐봉지도 막 쓰고 우리 환경 누가 지키나요? 우리나라에선 되게 많이 열심히 이것저것 하는데 영향을 미치기에는 인구가 너무 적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럼 오늘 영상 끝!